산산골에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왕자산의 마법사들 열라 뽕따이 뽕따이. 검은 계곡 미끄럼은 미끌 미끌 미끄럼. 숲속 동물
안녕하세요. 애벌레티비 돌멩이입니다. 봄숲에서 아이들과 어떤 것들을 만나셨나요? 이렇게 봄 햇빛, 살랑살랑 부는 바람, 풀잎도 만나고 흙도 만나고 아주 다양한 것들을 만나셨죠? 이번엔 아이들이 봄숲에서 만난 것들이 요정이 된대요. 오늘의 활동은 봄요정 놀이입니다. 몽이와 뭉치가 봄숲에서 봄요정 놀이를 한대요. 우리 아이들도 봄요정 놀이 해봐야 되겠죠? 우리 아이들이 봄요정 놀이 하기에 앞서 준비물! 봄요정 만들기 세트 준비해주세요. 봄요정 놀이를 하려면 먼저 봄요정을 만들어야 되겠죠? 봄요정을 만들 땐 봄요정 만들기 세트와 목공풀 그리고 색연필 준비해주세요. 봄요정 만들기 재료 중에서 먼저 인형본을 아이들에게 제공합니다. 그리고 인형본을 색연필로 예쁘게 꾸밉니다. 그 뒤 아이들에게 눈, 코, 입을 꾸밀 재료를 나누어주고 봄요정 위에 올려놓고 눈, 코, 입을 한번 만들어 보게 합니다. 눈, 코, 입을 붙이도록 교사가 도와줍니다. 이제 눈, 코, 입을 함께 붙여볼까요? 아이들이 목공풀을 먼저 바르고 눈, 코, 입을 붙여줄 수 있도록 교사는 일 대일 대응을 하며 아이들을 도와줍니다. 이제 봄요정을 만들었으면 산책을 한번 나가볼까요?
안녕, 난 바람요정이야. 우리 친구들이 만든 봄요정들이 어울리는 곳은 어딜까? 봄요정들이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 와, 저기 있다! 여기도 있었네. 와, 정말 잘 어울린다. 우리 봄요정들이 어울리는 곳은 또 어딜까? 함께 찾아보자. 그리고 그곳에 인형을 놓아줘. 안녕.
아이들이 봄요정을 가지고 봄 햇살 아래에서 놀기도 하고 나무 아래에 가기도 하고 풀잎 사이에서도 봄요정 놀이를 합니다.
오늘 봄요정 놀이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봄꽃으로 또 다른 놀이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다음 시간까지 안녕!